<laughs> 잘 잤어? 잘 잤어요? 눈만 굴리고 있네? 응? 눈만 굴려, 스코니? <gasps> 스코니! 귀찮아. 어구, 귀찮아. 더워, 더워. 여섯, 여섯. 저 더워 정신없어. 아이고, 더워, 옳지. 스코니 괜찮아? 괜찮은 거야? 집이 최고라고 했지? 에어컨 바람 쐬고 아, 깊은 짓 아나 보네. 줘? 줘? 아빠 빠졌어.
빠진 줄 알고.
너는 왜? 여기 올라와 있어. 더우면 왜 햇빛에 가갖고 그리고 헥헥대. 일로 와. 지 앉아.
그렇죠.
하얘 깨끗해졌네. 계곡에서 놀아서.
왜 이렇게 앉아 왜?
피곤하거든 이제.
입었어.